안녕하십니까, 두손모터스입니다. 오늘은 BMW 528i와 벤츠 뉴 E클래스 카브리올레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까 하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2011년 형식 528i 18만 킬로 차량이고요. 외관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미세누유 하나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뉴 E클래스 차량 같은 경우는 카브리올레고요. 350 카브리올레 차량입니다. 저것 또한 11년 형식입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BMW 528과 뉴 E클래스 350 카브리올레를 외관 및 실내 함께 보시죠. 자, 오늘 먼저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 11년식 528i 차량을 소개시켜드릴까 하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 전면부 범퍼, 본넷 부분 아주 깨끗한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트 부분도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지금 50% 정도 남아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왼쪽에 사이드 지시등 잘 나오는 모습, 문이라든가 운전석 도어, 뒷도어 같은 경우도 외관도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는 것 같이 접이식 미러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버튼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키로수는 18만 9,302km입니다. 여기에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 부분 버튼이 있는데요. 요걸 누르면 이쪽에 운전석에서 계기판이 나오시는 거 보이시죠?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계기판 속도라든가 이런 거를 직접 보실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라이트 켜는 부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쪽에 보시는 것과 같이 운전석 핸들 전동 버튼 들어가 있고요. ECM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썬루프 버튼 작동 잘 되는 모습도 함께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버튼 시동 조금 해진 부분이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상등, 지시등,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에어컨 공조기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조그 셔틀로 오디오 부분 및 내비게이션 만질 수 있는 조그 셔틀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전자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뒤쪽 자리 왔는데요. 뒤쪽 시트 부분도 아주 깔끔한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뒤쪽에 보시면 이쪽에 열선 양쪽 다 들어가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뒤엔다 부분도 보시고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뒤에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대류등 또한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528 엠블럼 들어가 있는 모습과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전체적으로 외관 모습은 너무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 같이 트렁크 공간도 아주 넓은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미세누유 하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11년식 528i 18만 킬로짜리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준비한 금액은 949만원에 준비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뉴 E클래스 카브리올레 350 차량을 저희 김주환 팀장님과 함께 만나보시겠습니다. 보시죠!
네, 지금 전달을 받아봤고요. 뉴 E클래스 차량 전면부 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라이트나 밑에 데이라이트 백화 현상 없이 정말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제 전 차주분께서 AMG 튜닝을 좀 해놓으셔가지고 차량이 굉장히 이쁜 차량입니다. 휠도 보시게 되면 이렇게 AMG 휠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이 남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사이드 미러까지 이렇게 카본으로 AMG 튜닝 되어 있다는 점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뒤에 트레이드 또한 굉장히 많이 남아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휠 기스라든지 뭐 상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양호한 상태라서 큰 걱정 안 하고 타실 수가 있습니다. 뒤쪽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E클래스 AMG 스포일러와 배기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배기는 아쉽게도 소리는 안 나지만 이렇게 팁만 이렇게 사각팁으로 해놓아 가지고 굉장히 이쁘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차량 전체적으로 굉장히 깨끗하고요. 색깔도 이렇게 사파이어 블루 차량이라서 이렇게 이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E클래스 카브리올레 차량 이제 트렁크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컨버터블 차량이다 보니까 트렁크는 좀 다소 협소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스페어 타이어까지 공구까지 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운전석 쪽 보시게 되면은 뭐 기스 하나 없이 휠 상태도 똑같이 조수석과 동일하게 굉장히 양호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실내 쪽 보시게 되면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제 시트도 베이지 시트가 들어가 있어서 안에서 굉장히 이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대략 10만 1,408km 정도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옵션으로 먼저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핸들까지 D컷 핸들로 AMG 핸들 들어가 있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고요. 옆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메모리 시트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그 다음에 쪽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쪽 보시게 되면은 차량의 키는 두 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제 지니 내비게이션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후진 넣으면은 후방 카메라까지 굉장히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밑에 쪽 보시게 되면 풀 오토 에어컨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기어봉 쪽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차량 카브리올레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open airing을 할 수 있는 이렇게 버튼들이 있다는 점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김주원 팀장님께서 오픈을 하는 거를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오픈 부분도 아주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 영상에 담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버튼을 이쪽 부분을 누르시면은 오픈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뉴 카브리올레 차량 같은 경우 아주 예쁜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김주원 팀장님 어디 가세요? 아, 지금 김주원 팀장님이 가면서 뚜껑을 열리고 닫히는 모습을 영상에 담고 있는 모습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운행 중에도 뚜껑이 열리고 닫히는 모습까지도 되는 차량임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외관도 너무 깨끗하고 오픈되는 부분이랑 이런 부분도 아주 잘 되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528i 18만 킬로짜리 11년식 외관 단순 교환도 없는 차량 함께 보셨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가 준비한 가격이 949만 원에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 2011년식 E클래스 카브리올레 11년식 10만 킬로짜리 차량 저희가 준비한 가격은 1749만 원에 준비했다는 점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차량 모두 수입차지만 BMW와 벤츠사입니다. 그리고 뚜껑이 열리는 오픈카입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와 벤츠 보셨는데요. 저희 김주원 팀장님이 마지막으로 인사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자세한 거는 저희 두손모터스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열심히 노력해서 좋은 차량 많이 준비해서 다시 한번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두손모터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